반갑습니다. 이번 시간부터는 증착 공정, deposition 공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엔 그 첫 번째 시간으로서 PVD 방식의 증착 공정 중에서 evaporation이라고 불리는 증착 방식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deposition을 하는 방식은 크게 두 가지로 분류를 해서 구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방식은 PVD, 즉 Physical Vapor Deposition이라는 방식이 되겠고요. 두 번째는 CVD, Chemical Vapor Deposition이라는 방식이 되겠습니다. 첫 번째로 이 PVD 방식은 우리가 증착하길 원하는 물질을 기체 상태와 같이 아주 작은 분자 상태로 만들고요. 이런 것들이 마치 눈이 내리듯이 기판 위에 쌓여서 얇은 필름을 형성하는 방식이 바로 PVD 방식이 되겠습니다. 이러한 PVD 방식의 대표적인 방법으로는 첫 번째 이번 시간에 배울 evaporation이라는 방법, 그리고 두 번째 다음 시간에 배울 sputtering이라는 방식이 있겠습니다. 반면에 CVD 방식은 우리가 증착하기를 원하는 분자 그대로가 순수하게 기판에 달라붙는 방식이 아니라 다양한 형태의 화합물로서 복잡한 화학 반응을 일으켜 가면서 기판 위에 박막을 형성하는 방식이 바로 CVD 방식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기판 위에 우리가 원하는 물질의 박막을 형성하기 위해서 도입하는 다양한 형태의 화합물을 우리가 precursor라고 부르게 되겠고요. 이러한 precursor들이 화학적으로 반응을 하고 분해가 되고 이러한 복잡한 과정을 거쳐가면서 기판 위에 박막을 형성하는 방식이 CVD 방식이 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먼저 이 PVD 방식 중에서 evaporation이라고 불리는 방식에 대해서 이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Evaporation이라는 방식은 이 말 그대로 우리가 증착하기를 원하는 물질을 기화시켜서 증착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사전 찾아보시면은 evaporation이라는 단어가 기화 혹은 증발 이런 뜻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을 겁니다. Evaporation의 방식의 동작 원리는 상당히 심플합니다. 증착하기를 원하는 물질을 우리가 열을 가해서 이 열에 의해서 이 물질이 기화가 되고요. 그럼 작은 분자 형태로 이렇게 증발되어서 날아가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날려간 물질이 우리가 증착하길 원하는 기판 위에 달라붙으면서 필름을 형성하는 방식이 바로 evaporation 방식이 되겠습니다. 보통 우리가 금속을 증착을 할 때 evaporation 방식을 많이 쓰고요. 이러한 금속에 열을 가해서, 즉 금속의 녹는 점 이상으로 열을 가해서 기화시킨 다음에 이 기화된 입자들이 다시 쌓여서 필름을 만드는 방식이 되겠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기화된 입자들이 잘 이동을 하여서 증착되기 원하는 기판에 잘 달라붙게 하려면은 중간에 이러한 기화된 입자들이 다른 입자들과 충돌하여서 산란되는 효과를 막아줘야 합니다. 따라서 evaporation은 높은 진공도가 유지된 상태에서 진행하는 것이 일반적인 방법이 되겠습니다. 즉 최대한 진공도를 높게 유지하여서 우리가 증착하길 원하는 이러한 물질 이외의 다른 불순물들이 증착되는 것을 방지하고요. 또한 충분히 mean free path를 길게 해 주어서 이렇게 기화된 입자들이 충돌 없이 잘 직진하여서 우리가 증착하길 원하는 substrate에 잘 도달할 수 있도록 해주게 되겠습니다.
이러한 evaporation 방식도 크게 두 가지 타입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thermal evaporation이라는 방식이 되겠습니다. Thermal evaporation 방식은요, 우리가 증착하기를 원하는 물질을 다음과 같이 crucible, 즉 도가니라고 불리는 용기에다가 담습니다. 보통은 이 도가니를 텅스텐으로 만들기 때문에 텅스텐 보트라고도 불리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텅스텐 보트 위에다가 소스 물질을 담고요. 여기에 아래쪽에 히터가 있습니다. 열을 가할 수 있는 필라멘트가 형성이 되어 있고, 여기에 우리가 필라멘트에 열을 가해서 텅스텐 보트 자체를 뜨겁게 만들고요. 이렇게 텅스텐 보트가 뜨겁게 달궈지면서 우리가 증착하기를 원하는 물질이 녹아서, 즉 녹는 점 이상으로 온도가 올라가서 기화가 되고, 이렇게 기화된 물질이 substrate에 달라붙는 방식으로 증착하는 방식이 바로 thermal evaporation 방식이 되겠습니다. 이러한 thermal evaporation 방식은 텅스텐 보트 자체에 우리가 열을 가하기 때문에 텅스텐보다는 녹는 점이 낮은 물질만을 증착을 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따라서 일반적으로 텅스텐보다 녹는 점이 낮은 금속 물질인 다음과 같은 물질들을 증착하는데 주로 사용하는 방식이 되겠습니다. 이런 thermal evaporation 방식은 전기적으로 열만 가해주면 되기 때문에 공정 장비 자체가 매우 심플합니다. 따라서 상대적으로 낮은 비용으로 우리가 증착할 수 있는 방식 중에 하나가 되겠고요. 우리가 추가적으로 컨트롤 해줄 부분이 거의 없기 때문에 아주 쉽게 증착할 수 있는 방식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하지만 단점으로는요, 이 텅스텐 보트 자체에 열이 가해지다 보니까 이 텅스텐 보트도 조금씩 조금씩 기화되는 현상이 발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증착된 물질이 증착되기를 원하는 소스 물질이 아니라 텅스텐이 같이 조금씩 증착되는, 즉 contamination, 오염 이슈가 발생을 할 수 있다는 단점이 있고요. 그리고 그 다음 단점은 evaporation 방식 자체가 기화된 입자들이 눈처럼 쌓여서 필름을 형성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이 필름의 density가 낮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눈이 쌓이는 과정을 상상하면 좋은데요. 우리가 하늘에서 눈이 내리면은 눈이 점점 점점 소복히 쌓이지만 얼음처럼 단단한 밀도를 가지진 못하죠. 그와 같이 이렇게 evaporation을 이용을 해서 필름을 증착하게 되면은 그 필름의 density가 다른 증착 방식에 비해서는 상대적으로 낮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필름의 density가 낮게 되면은 우리가 후속 공정에서 다른 공정들을 진행할 때 필름이 뜯겨나간다거나 혹은 데미지를 받는 일이 발생을 할 수도 있습니다. 혹은 우리가 금속을 보통 증착할 때 evaporation을 사용을 하는데 우리가 원하는 만큼의 전도도가 이런 낮은 density 때문에 나오지 않을 수도 있게 되겠습니다. 따라서 필름의 quality가 그다지 좋지 않은 증착 방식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또 하나 이러한 evaporation의 단점으로는요, 우리가 composite material, 우리가 화합물을 증착하기는 상당히 어렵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에이엘투오쓰리와 같이 어떤 화합물을 evaporation으로 증착하고 싶다라고 하면요, 이러한 화합물을 우리가 일단 녹여서 기화를 시킬 때 이러한 화학적 결합들이 전부 다 끊어지게 되겠습니다. 따라서 알루미늄 원자 따로, 옥시전 원자 따로 증발된 상태에서 이 substrate에 도달을 하게 되면은 이런 원자들이 랜덤하게 붙겠죠. 따라서 정확히 다시 에이엘투오쓰리가 되는 것이 아니라 아주 뒤죽박죽 amorphous 형태로 섞인 상태로 필름이 형성이 되기 때문에 우리가 원래 증착하기를 원했던 조성 그대로 필름이 증착되지 못합니다. 따라서 이렇게 화합물 형태의 물질을 우리가 evaporation으로 증착하는 일은 거의 없고요. 대부분은 녹는 점이 낮은 다음 같은 그 금속 형태의 물질들을 증착할 때만 우리가 사용하는 방식이 바로 evaporation 방식이 되겠습니다. 또 다른 evaporation 방식은 e-beam evaporation 방식이 되겠습니다. E-beam evaporation 방식은 thermal evaporation 방식을 조금 보완한 방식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방식은 이 직접 텅스텐 보트를 가열하는 방식이 아니라 고온의 필라멘트에서 나온 이런 전자들, 열전자라고 불리는데요. 이런 열전자가 가진 에너지를 이용을 해서 이 소스 물질을 녹이는 방식을 취하는 것이 바로 e-beam evaporation이 되겠습니다. 즉 이렇게 필라멘트를 가열하면은 뭔가 에너지를 가진 전자가 나오게 되겠고요. 이러한 전자 빔을 우리가 소스 물질에 때려서 이 에너지에 의해서 우리가 증착하길 원하는 물질이 기화가 되고요. 이 기화된 물질이 다시 substrate에 도달해서 필름을 형성하는 방식이 e-beam evaporation 방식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electron beam이 오직 이 소스 물질에만 그리고 source surface 요 부분에만 닿기 때문에 이 텅스텐 보트가 같이 증발되는, 즉 contamination 이슈는 사라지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앞에서 보았던 thermal evaporation 방식보다는요, 이 deposition rate, 증착되는 그 속도를 조사되는 electron beam의 에너지를 조절함으로써 조금 더 정교하게 컨트롤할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진 방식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일반적으로는요, thermal evaporation보다 조금 더 quality 높은 박막을 얻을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게 되겠습니다. 즉 우리가 deposition rate를 정교하게 컨트롤함으로써 조금 더 밀도 있는 박막도 형성을 할 수 있고 contamination 이슈가 없는 박막을 형성을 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또한 electron beam 에너지가 일반적으로 우리가 heating하는 에너지보다 더 강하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더 melting point가 높은 물질들도 증착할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게 되겠습니다. 단점으로는 thermal evaporation보다 뭔가 장치가 더 필요하겠죠, 그렇죠? 뭔가 electron beam도 만들고 이것을 이제 휘어지게 하기 위해서 magnetic field도 가해줘야 되고 이런 장비들이 조금 더 추가가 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는 더 비용이 비싼, 즉 장비 가격이 더 비싸질 수밖에 없게 되겠고요. Deposition rate는 thermal evaporation보다는 조금 낮습니다. 즉 상대적으로 더 느리게 증착된다는 단점을 좀 가질 수가 있게 되겠고요. 앞에서 보았던 thermal evaporation 방식보다는 조금 더 높은 진공도를 요구한다는 점이 단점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이러한 evaporation 방식은 증착되는 메커니즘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두 가지 문제를 가지게 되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는 shadowing 문제가 되겠습니다. Evaporation이란 공정 자체가 높은 진공도에서 아주 긴 mean free path를 가지는 입자들이 증착되는 방식이기 때문에 이렇게 증착되는 물질 자체가 매우 높은 직진성을 가지게 되겠고요.
이러한 직진성 때문에 shadowing이라는 문제가 발생을 하게 되겠습니다. 즉 아래쪽 그림에서 볼 수 있듯이 이 증착되기를 원하는 입자들이 다음과 같은 방향으로 직진성을 가지면서 기판 쪽으로 날아오고 있다면은 우리가 증착하려는 이 기판이 이전에 만들어 놓은 패턴들이 있다면은 평평하지 않고 다음과 같이 단차가 존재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따라서 이렇게 증착되려는 물질들이 직진성을 가지면서 날라와서 부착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빨갛게 표시된 부분들은 입자들이 달라붙을 수 있겠지만 이렇게 뭐 마치 그림자가 생기듯이 입자들이 달라붙지 못하는 영역이 발생을 할 수가 있게 되겠고요. 이러한 현상을 우리가 shadowing 현상이라고 부르게 되겠습니다. 즉 evaporation 방식에서 증착되는 입자들이 높은 직진성을 가지기 때문에 우리가 원하는 영역에 증착이 잘 되지 않는 문제가 발생을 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비슷하게 이렇게 높은 직진성 때문에 stack coverage가 별로 좋지 않은 증착 방식이 바로 evaporation 방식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stack coverage라는 것은 모든 영역에 얼마나 conformal하게 증착이 되는지를 나타내는 척도가 되겠습니다. 이 stack coverage의 정의는 지금 이 thickness와 에스원과의 비율, thickness와 에스투와의 비율인데요. 이 그림에서 보시면은 우리가 결국 증착하길 원하는 필름의 두께가 T인데요. 이 측벽에 증착된 그 두께가 에스원, 에스투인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즉 이렇게 굴곡이 있는 패턴 위에 우리가 증착을 했을 때 이렇게 평평한 곳에서의 증착된 두께와 이러한 측벽에서 증착된 필름의 두께의 비율을 우리가 stack coverage라고 하고요. 이러한 stack coverage가 좋다라고 이야기할 때는 이러한 T와 S 사이의 차이가 적으면 적을수록 우리가 stack coverage가 좋다라고 이야기를 하겠고요. 즉 모든 영역에서 두께가 일정하게 증착이 되면 될수록 우리가 stack coverage가 좋다라고 이야기하고, 반대로 이 측벽에는 잘 증착이 되지 않을 때, 즉 S와 T 사이의 차이가 많이 나면 날수록 stack coverage가 나쁘다라고 이야기하게 되겠습니다. 앞에서도 이야기하였듯이 evaporation 방식은 매우 높은 직진성을 가지는 입자들이 증착되는 방식이기 때문에 다음과 같이 어느 한 방향성을 가지면서 입자들이 substrate에 도달을 하게 되겠고요. 따라서 이 측벽에는 증착이 잘 안 될 수밖에 없게 되겠습니다. 따라서 stack coverage가 나쁠 수밖에 없는 그런 증착 방식이 바로 evaporation 방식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shadowing 문제와 stack coverage를 보완하기 위해서 다음과 같은 보완책을 도입을 해서 사용을 하기도 합니다. 먼저 우리가 이제 소스 물질이 이제 기화되는 포인트가 바로 이 지점이라고 하고요. 오른쪽 사진에서는 지금 요 부분이 이제 소스 물질이 이제 기화되기 시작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이때 이제 웨이퍼를 다음 같은 부분에 올려놓게 되겠는데, 이 웨이퍼를 올려놓을 때 그냥 올려두게 되면은 앞에서도 이야기하였듯이 이렇게 stack coverage가 나쁘게 되니까 먼저 첫 번째 솔루션은 이 웨이퍼를 회전을 시켜줍니다. 즉 자전을 하듯이 웨이퍼를 뱅글뱅글 돌려주게 되면은 이렇게 웨이퍼 입장에서 봤을 때는 증착하려고 날라오는 입자들이 조금 더 다양한 방향에서 들어올 수가 있겠죠. 따라서 이 측벽에도 어느 정도는 증착을 할 수 있게 되겠고요. 여기에 조금 더 추가적으로 이 자전하는 것뿐만 아니라 이 전체 시스템도 같이 돌려주게 되겠습니다. 즉 오른쪽 사진에서 이 웨이퍼도 자전을 하지만 이 전체 시스템도 돌려주면서 최대한 다양한 각도에서 입자들이 증착될 수 있도록 함으로써 우리가 stack coverage를 조금 더 높일 수 있는 방식을 취하게 되겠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우리가 회전하는 시스템을 꾸미려면은 이 증착 장비도 상대적으로 규모가 커져야 하고 이런 시스템을 갖추는 것 자체가 또 비용을 추가적으로 상승시키기 때문에 실질적으로는 우리가 stack coverage가 중요한 상황이라면은 굳이 evaporation을 사용하지 않고 우리가 다음 시간에 배울 sputtering이라는 방식을 사용하는 것이 조금 더 일반적인 솔루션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나쁜 stack coverage 때문에 현재 시점에서 반도체 칩을 양산할 때는 evaporation 방식을 거의 사용하지 않고 있습니다. 하지만 앞에서도 이야기하였듯이 매우 값싸게 그리고 심플하게 우리가 증착을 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대학원 실험실에서는 여전히 많이 사용하고 있는 방식이 되겠고요. 우리가 앞에서 photolithography와 etching 공정을 배울 때 lift-off process라는 것을 배웠습니다. Lift-off process에서는 우리가 etching 공정 없이 단순히 PR develop 과정을 이용을 해서 원하는 패턴을 만들 수 있는 방식이 바로 lift-off process라고 했었습니다. 우리가 그때 lift-off process를 진행하기 위해서는 직진성을 가지는 증착 공정이 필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했었는데요. 이렇게 직진성을 가지는 증착 공정이 바로 이번 시간에 배운 evaporation 방식이 되겠습니다. 즉 이렇게 일정한 방향으로 직진을 하면서 입자들이 증착이 되기 때문에 이 PR 이 옆 측면에 증착이 잘 이루어지지 않게 되겠고요. 이렇게 잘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필름이 끊어져서 형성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피알만 제거를 해주면은 원하는 형태의 패턴을 만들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따라서 대학원 실험실에서는 이러한 etching 공정이 매우 어려운 물질들을 이렇게 lift-off process를 이용을 해서 여전히 patterning을 많이 하고 있고요. 따라서 이러한 lift-off process를 사용하기 위해서도 현재까지도 여전히 대학원 실험실에서는 evaporation 장비를 이용을 해서 증착을 많이 하고 있는 상황이 되겠습니다.